안녕하세요. Coral Dev Board 제구 강 가위바위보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위바위보를 시작하기 전에 dataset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Dataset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트레이닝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해당 링크로 들어가 보면은 가위바위보 dataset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여러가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training set이랑 test set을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각종 뭐 라이센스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미지가 어떤 형태인지가 삼백 by 삼백 픽셀에 각 부분은 이십사 비트 컬러로 되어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팔 비트씩 해서 아마 알지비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시들은 아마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도 인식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주먹, 그리고 이거는 보자기인데 약간 틀어진 상태, 그리고 이건 아마 가위로 인식되도록 해뒀겠죠. 이런 거는 이제 labeling에 따라서 뭐 세 개일 때를 보자기로 할 건지 세 개일 때 가위로 할 건지 labeling 따라서 달라지기는 합니다. 일단 여기에서 training set이랑 test set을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뭐 이번 시간에는 일단 나눔 용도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Colab이라는 걸 살펴볼 건데요. Colab은 Collaborate의 약자로 브라우저에서 이제 파이썬을 실행하고 뭐 여러 가지가 가능한 부분인데요. 한번 살펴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해당 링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작업했던 내용들을 볼 수가 있긴 한데요. 먼저 처음 들어가면은 Colaboratory, 줄여서 Colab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브라우저에서 파이썬 등을 작성하고 할 수 있고요. 아, 시작할 때 이거는 구글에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 아이디가 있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장점은 이제 지피유나 티피유 같은데 무료로 액세스할 수 있고 공유도 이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혹은 여기에서 GitHub의 Gist나 GitHub 등으로 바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code shell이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입력을 하면은 파이썬 스크립트가 실행이 됩니다. 한 줄 한 줄 실행하는 형태로 약간 Jupyter Notebook이랑 비슷한 형태인데요. 여기서 실행 버튼을 눌러도 되고 컨트롤 엔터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도 됩니다. 실행을 하면 여기 램이랑 디스크 환경이 나오고요. 임의의 가상 컴퓨터를 하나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램도 한 십이 점 칠이면 십삼 기가 정도, 디스크도 백칠이면 한 백이십 기가 정도 제공을 합니다. 사용, 기본 간단하게 사용하기에는 꽤 충분한 환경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들을 바로바로 실행할 수도 있고요. 그 외에 NumPy나 Matplot 같은 거를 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 뭐 실행, TensorFlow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TensorFlow 외에도 뭐 Keras라든지 여러 라이브러리나 패키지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별도 설치 없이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안 나와 있는데 그 외에 파일에서 한번 새 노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노트를 열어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print hello world라고 입력하고 control enter 입력하면 이게 할당하고 연결에 처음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습니다. 연결이 된 뒤에는 이렇게 출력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control 엠비로 코드 추가나 텍스트 추가, 이런 식으로 텍스트도 추가 가능하고요. 코드로 느낌표를 붙여서 사용하면은 리눅스 명령어 계열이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 슬래시 콘텐츠, 콘텐츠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Colab으로 한번 머신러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lab을 이제 가위바위보 인식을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해당 링크로 들어가서 Colab 파일을 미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걸로 Colab을 열어줍니다. <clears throat> Colab을 열면 이제 하나씩 실행을 해볼 텐데요. 제일 위에는 TensorFlow는 일 버전대와 이 버전대로 현재 나뉘어져 있습니다. 두 개 사용하는 에이피아이가 달라가지고 상호 호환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일단 이번 시간에는 이 버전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device name에서 지피유를 사용하도록 해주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피유와 티피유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피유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수정의 노트 설정, 그리고 하드웨어 가속기에서 여기서 지피유로 설정해주면 됩니다. 저장을 한 뒤 이 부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TensorFlow가 이 버전대가 선택되었다는 게 나오고요. 지피유를 찾았다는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모듈들을 전부 import 해줍니다. 뭐 TensorFlow 계열이나 NumPy 그리고 Matplot을 일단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 wget 명령을 이용해서 파일을 다운받을 건데요.
이 부분은 아까 가위바위보 dataset을 가져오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데이, 먼저 wget으로 압축 파일을 가져와서 unzip 명령어로 압축을 풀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에 느낌표가 붙어 있기 때문에 리눅스 명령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출력이 조금 긴데 그냥 여기 X 표시 클릭하면 출력을 지울 수 있습니다. 다시 옆에 클릭해서 이건 테스트 dataset을 가져옵니다. 네, 이렇게 dataset들을 전부 가져왔고요. 다음으로 이제 데이터 폴더들을 다 지정을 해줄 건데요. 먼저 temp에 여기 보시면 tmp 안에 다 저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mp 안에 각 rock, paper, scissors별로 저장을 해줍니다. 다음으로 validation용, 그러니까 test set도 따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장되어 있는 파일들이 다 있는지, 트레이닝을 위한 데이터는 이천오백이십 개, 그리고 validation 위한 데이터는 총 삼백칠십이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각 이거는 한 팔백사십 개 정도, 그리고 이거는 백이십사 개 정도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폴더에 파일 리스트들을 다 setup을 해주고요. 그러면은 이 폴더 한번 출력을 해보면 rock file 라고 해보면은 여기서 control enter를 입력하면은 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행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tplot을 이용해서 이미지가 잘 가져왔는지 두 개씩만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제일 위에 rock하고 paper, scissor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주먹이 위에 두 개 주먹 폴더 안에 들어있었던 거고요. 다음 paper 부분, 그리고 scissor로 들어있던 사진입니다. 다 애매한 사진까지 최대한 많이 넣어주면은 모델이 복잡해지긴 하겠지만 더 다양한 것을 인식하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Keras processing 등을 위해 generator를 만들기 위해서 모듈 import를 해주고 폴더 지정을 해줍니다. 이제 데이터 generator를 생성을 해주는데요. 이백오십오로 나눠서 rescale, 그리고 회전 범위라든지 width height 범위 등등을 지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뭐 회전에 대한 인식이나 좌우 반전에 대한 인식 등까지 좀 더 포괄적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validation용 디렉토리도 가져와 줍니다.
조금 그냥 별거 없이 rescale만 따로 진행해 주었습니다. 다음 아까 여기 위에서 가져온 트레이닝용 dir 여기에서 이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트레이닝용 데이터에서 가져오고요. 이거는 여기서 generate 해준 거에서 폴더 그리고 이미지 사이즈 등을 따로 지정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풋은 삼백 by 삼백인데 난 이미지를 백오십 by 백오십으로 줄여서 트레이닝을 진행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Generator 생성해주고 validation도 마찬가지로 generate 해줍니다. 클래스는 폴더가 이제 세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쓰리 클래스로 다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모델을 생성해 줍니다. 머신러닝 할 때 어떤 형태의 모델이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conv 투디라는 걸 이용했고요. 그 외에는 input shape 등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layer 설정 같은 게 있는데요. 일단 기본 설정되어 있는 대로 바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컴파일까지 완료해 주고요. 그러면은 각 layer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layer나 타입 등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output shape 이렇게 해서 점차 범위를 줄여가면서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model fit 이 부분이 실제로 트레이닝이 진행되는 부분인데요. 이 epoch를 설정해서 지금은 열 번만 하게 되는데 한 스물다섯 번으로 하기도 하고 다섯 번으로 간단하게 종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validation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 실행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는데요. 지피유를 사용하면은 개당 한 이십 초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처음 메모리 위치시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다음으로 epoch 하나를 실행하는데 네, 지금 거의 완료가 되었고 하나 실행하는데 그러면 한 삼십 초 정도? 네, 삼십 초 정도가 소요되었네요. 이게 현재 지피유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 정도 속도가 나오는데요. 만약에 씨피유를 사용한다면은 epoch 하나 실행하는데 약 삼백 sec, 그러니까 오 분 정도가 소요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accuracy 보면은 제일 처음 했을 땐 영 점 사일 정도가 나왔고요. 다음으로 지금 여기 영 점 육육으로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트레이닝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이 거의 다 완료가 되었는데요. accuracy가 한 영 점 구사 정도 나오는 거 봐서는 네, 마지막으로 영 점 구오로 마무리가 됐네요. 그러면은 이 정도 accuracy면은 열 번만 했는데도 사용하기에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그러면 이 만들어진 모델을 가지고 실제로 잘 인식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실행을 시켜주면 여기 파일 이용하면 파일 업로드가 가능한데요. 이걸로 임의의 사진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샘플에 여러가지, 일단 네 가지를 넣어 놨는데요. 락을 먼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가운데 번째라고 인식이 되었고요. 다시 실행해보면 다시 보자기로 인식을 합니다. 보자기를 넣으면 첫 번째 거로 인식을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넣으면은 시저를 넣으면은 네, 이렇게 맨 마지막 걸로 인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임의 데이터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제가 넣은 게 엄지를 들고 있는 사진을 업로드를 했는데요. 이 사진을 업로드 해보니 맨 마지막 걸로 인식을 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 맨 마지막 거는 아까 가위가 맨 마지막 걸로 인식을 했었는데요. 그러면 해당 사진은 제 가위로 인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를 모델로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모델은 세이브고 이제 파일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걸 실행시켜주면은 모델 세이브를 진행하고 다음으로 파일을 이제 그냥 이쪽에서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 다운로드 할 때는 크롬 브라우저에서만 가능하니까 크롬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알피에스가 다운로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장된 파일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일 안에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샘플 데이터를 열어보, 아, 샘플 데이터 말 그대로 샘플 데이터였고, 일단 이건 드라이브 안에서 연결되는 거, 드라이브 마운트를 따로 할 수도 있고, 제가 했던 엠티, 어? 엠티, 아, 티엠피 안에 넣었었죠? 티엠피 안에 알피에스나 알피에스 테스트를 보면은 제가 다운받았던 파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이 좀 많았는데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이거를 다운로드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우클릭해서 다운로드를 하면은 파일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Colab을 이용해서 아, 에이치 파이브는 Keras를 이용한 모델인 Keras 모델인데요. 현재 이 Keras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엣지 티피유에서 사용이 안, 되, 안 돼서 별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고요. 다음 시간에 Teachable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모델을 만드는 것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